안녕하세요. 신관동에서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고야신입니다. 가게 운영한 지는 여기 근처에서 사는 지는 한 28년, 9년 됐고요. 여기 세븐일레븐 운영한 지 지금 2년, 그 다음 편의점 한 지는 한 7, 8년 됐습니다. 매력은 매년 새로 시작되는 젊음의 도시라고 이렇게 칭하고 싶은데, 근데 이제 예전 같지 않고 조금 많이 상가가 많이 죽어 있어요. 그래서 이 웰컴 투 신관동으로 인해서 좀 활력 되찾는 그런 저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학생도 많이 줄고 인구가 많이 줄어서 그다음에 이 상가도 계속 생겼다 없어졌다 하는 그런 불안한 저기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사람이 많이 <laughs> 줄지 않았을까. <laughs> 네, 이제 뭐 이렇게 해마다 이제 새로운 대학생들이 와서 새로 시작하는 그런 계기도 되지만 기존에 있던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이렇게 다시 살아나는 신관동이 됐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웰컴 투 신관동 이 행사로 인해서 진짜 새롭게 시작되는 신관동, 번영하는 신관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거기에 밑거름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새로운 거리 문화? 웰컴 투 신관동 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